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플레이해볼 게임 지구 멸망 60초 전? 네, 그렇습니다. 지구 멸망까지 남은 시간은 단 60초. 60초밖에 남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는 뭐 진짜 뭘 할지 상상이 안 가는데 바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죠. 긴급 뉴스입니다. 엄청나게 거대한 운석이 지구에 충돌해서 지구가 곧 멸망한다고 합니다. 이게 운석 충돌로 지구가 멸망하는 거였네. 지구가 멸망하기까지 남은 시간은 놀랍게도 60초뿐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건 좀 너무하지 않냐? 60초면은 게임 한 판 할 시간도 안 돼. 지금 내가 뭐라고 했지? 60초밖에 시간이 없다고? 제기랄, 20년이나 걸려서 드디어 오늘 뉴스 앵커로 승진했는데, 20년이나 걸려서 뉴스 앵커로 승진했는데 <laughs> 오늘 지구 60초 뒤에 멸망한대. <laughs> 멘탈 나갔어. 난 몰라, 이제 생방 중이건 뭐건. 야! <laughs> 자라나라 머리머리. 야, 머리 반짝이는 디테일 보소. 저 가발이었어? 전부 망해버려라. 이야라. 상당히 병맛이네요. 주인공의 집. 아, 얘가 전가봐요. 주인공. 멋이? 지구가 멸망한다고? 실화냐? 말도 안 돼. 는 남은 인생 60초를 어떻게 살아야 되지? 어차피 죽을 거라면 평소에 억누르는 내 욕망을 확 불살라버려! 내 욕망이 뭐지? 잘 모르겠네. 아니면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어봐? 에이, 멸망하는데 무슨 사과나무예요. 생각할 시간도 아까워. 일단 가자! 자, ready go! 자, 일단 왼쪽이 방향키. 오케이. 오른쪽 주먹. 오케이, 오케이. 폭력. 오케이, 뽀뽀스. 아, 야, 근데 발가벗은 아저씨 뭐야? 왜 내 앞에 지나가는데 뽀뽀하는데? 넌 나와, 좀 나와. 야구선수. 제가 전직도 야구선수이기 때문에 볼뚝배기 브레이커! 오케이. 그 저기 몇 살이세요? 왜 벗고 다니세요? 쩍다! <laughs> 때리지 마. 미안해요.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원래 그러지 않아요. 커플 뚝배기. 커플 뚝배기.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laughs> 야, 왜 나 쫓아와. 나 쫓아와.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뭐야, 어디가? 어? 야, 무슨 로켓 타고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뭐, 우주로 가? 야, 운석. 야, 운석으로 갔네. 야, 근데 뭐야? 운석으로 가면 나 살 수 있는 건가? 지구와 함께 나는 결국 죽고 말았다. 좋은 인생이었다. 눈을 떠도 하얀 풍경밖에 보이지 않는군. 여기가 바로 천국인 걸까? 천국이겠냐? 사람을 그렇게 죽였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이젠 눈을 뜨십시오. 설마 여기가 진짜 천국? 여긴 어디지? 여기 어딘데? 지금까지 가상현실로 알아보는 성격진단 검사였습니다. 성격진단 검사. 저 원래 이런 성격 아니에요. 뭐 애들이 두드려 패 뭐 이런 성격 아닙니다. 지구가 멸망한 게 현실이 아닌 겁니까? 그렇습니다. 저희의 최첨단 기술은 마치 영화 매트릭스처럼 짧은 시간 동안 가상의 삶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 상황을 관찰하면 그 사람의 진짜 성격을... 아니라니까요. 아, 진짜 성격, 무슨 진짜 성격이야 이거. 게임은 게임일 뿐 오해하지 말자. 사실은 고객님의 가족들도 함께 화면을... 야! 가족들이 화면을 보고 있었다고? 야, 그럼 안 되죠 박사님. 사전 동의가 있어야죠. 어떻게 이거.
야, 바로 앞에서 보고 있었어. <laughs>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엄마, 내 여친 지연이, 그리고 내 조카까지. 아들, 이런 사람인 줄 몰랐어. 쓰레기 같아. 인간 실격이야. 아니에요, 엄마. 저는 원래 그렇지 않아요. 저는 원래 사람을 죽이지 않아요. 오빠 사이코패스야? 지구가 멸망한다고 사람을 죽여? 아니, 사람을 죽인 건 아니고 살짝 기절시킨 거야. 살짝 똑똑 친 건데 사람을 죽였다고 하면은 내가 많이 똑당해. 화 풀자. 화 풀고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지연아. 우리 헤어져. 삼촌 웃으면서 사람을 마구 죽이던데 재밌나봐. 야, 이 5살짜리가 삼촌을 놀리면서 나. 나도 나중에 크면 삼촌처럼 멋있는 살인마가. 야, 무슨 살인마가 된대 5살짜리가. 야, 이거 제가 가르친 거 아닙니다. 얘가 이상한 거야. 이거 완전 병맛이네. 야, 안돼, 떠나지마 지연아. 자, 이게 엔딩 목록이 있거든요. 방금 전에 이제 사람을 죽여가지고 엔딩 목록에 살인마 엔딩이 떴습니다. 엔딩은 총 9개가 있어요. 9개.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진짜 미친 척하고 변태 행동만 해보면 어떤 엔딩이 나올까 한번 보러 가보죠. 자, 모두를 다 사랑하자는 마인드.
You what?
뽀뽀 쪽. 아저씨도 쪽. 왜 발가벗고 다니세요, 아저씨? 아저씨 쪽. 한 번 더. 야구선수도 쪽.
No, no, no.
아하, 하나같이 왜 다 코를 막아요? 저 아침에 씻었거든요. 이빨 닦았거든요.
You what?
표정 안 좋은 사람들은 한 번씩 더 해주겠습니다. 사랑은 사랑으로 채워주는 거야. 강아지도 쪽, 쪽, 커플도 쪽쪽. 아, <laughs> 님이 왜 때리세요? 님이 왜 때리세요? 저 남자한테 했다고요. 저는 남자한테 한 번 더 하고 도망가 버리기? 쪽. 뭐야? <laughs> 쟤네는 그냥 둘이서 계속 못 맞네. 박사님도 쪽, 경비 아저씨도 쪽. 피하지 마세요. 왜 자꾸 내 뽀뽀를 피하는 것 같지 다들? 기분이 좀 그렇네. 가장 궁금한 건 가족들의 반응이거든요. 사람들을 이 사랑으로 베풀어줬을 때 가족들의 반응이 어떨지 빨리 봐야겠다. 아들, 왜 그렇게 남자들에게 키스를 퍼붓는 거야? 지구가 멸망하기 전에 하고 싶은 게 겨우 그거였다니. 엄마, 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어주고 싶었을 뿐이야, 엄마. 그래도 엄마는 항상 아들을 응원한다고. 그래도 엄마한테 응원을 받았어요. 이 사랑을 베풀어주니까 엄마도 저한테 응원을 해줍니다. 오빠, 사실은 그런 취향이었구나. 아니, 그런 취향이 아니라 사실 이거 이번 판만, 아니 오늘, 아니 1분만, 단 1분만 한번 그렇게 해본 거야. 내가 원래 그런 취향 아니에요. 진작에 얘기하지 그랬어. 그럼 내가 오빠한테 시간 낭비라니, 지연아. 난 너밖에 없어, 지연아. 왜 그래? 안녕. 삼촌 남자랑 키스하는 게 그렇게 기분 좋아? 어디 조그만 게 말이야. 아까부터 삼촌을 계속 놀려. 야, 씨, 너 혀놀림 뭐야 이거? 혀놀림 이런 거 어디서 배웠어? 제가 가르친 건 아닙니다. 나도 내일 유치원 남자애들 입속에 혀를 넣어봐야. 박사. 고객님, 검사가 끝났습니다. 예상치 못한 결과네요. 사실은 저도 그쪽 취향이거든요. 야, <laughs> 아니, 저 그쪽 취향 아닙니다. 박사님이랑 커피 안 마셔요.
야, <laughs> 왜 둘이 만나는 거야? <laughs> 해피엔딩인가? 오케이, 엔딩 목록에 커밍아웃 엔딩이 추가되었습니다. 네, 오늘 지구가 멸망하기 전 사람들의 심리 상태를 알 수 있는 지구 멸망 60초 전을 해봤는데 상당히 신박하고 재밌습니다. 제 취향이에요. 사랑은 사랑으로 채워주는 거야. 여러분들의 지구 멸망까지 60초밖에 남지 않았다면 무엇을 하실 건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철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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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마.